안녕하세요, 보성TV입니다. 오늘 찾아간 곳은 합정고깃집입니다.
안녕하세요. 질러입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thank you.
소주가 되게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? 아닌가?
많이 들어간 것 같아.
그지? 헐. 비슷하네.
네.
먹어볼까?
목살 다 먹어도 될 것 같아.
짱 부드러워. 와.
진짜?
껍데기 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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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드세요. 하나 드세요. 아유, 고기 진짜 맛있네. 고기 맛있다. 목동고기 수준인데?
진짜 맛있어.
껍데기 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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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드세요. 하나 드세요. 아유, 고기 진짜 맛있네. 고기 맛있다. 목동고기 수준인데?
목동고기가 좀 더 맛있어.
근데 이건 원래 소스가 안에 있구나. 아비 있구나.
맛있어?
응. 양념이 돼 있어서.
뒤에서 보성 얘기를?
근데 이름은 비즈니스 호텔이야.
아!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저봐. 어?
리부트?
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? 어우.
내가 해볼게.
아니야, 안 돼.
왜? 나 하고 싶어.
나 잘해.
응?
나 잘한다고.
아니야, 졌잖아.
어 뭐야 이거 얘.
나 할래.
잠깐만 씨발해봐. 어 뭐야 이거. 뭐야 너? 아 뭐야, 몸이 뭔지 모르겠어.
또 잡았어. 매콤하네.